네, 반갑습니다. 어, 오늘은 그 유비쿼스 할 건데요. 이거 종목 리포트는 이전에 어, 유비쿼스 한 달 전에 레스미님 자료로 이렇게 했던 거라, 유튜브 했던 거라, 음, 다 아실 것 같으니까 보셨다고 생각하고, 이거 저희 온라인 스터디, 저희 지인 스터디도 같이 했던 코핑님 음, 자료 좋아서 이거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저희 스터디 발표 종목이고, 어, 이제 저희 어, 오프라인에서도 스터디에서 나오고 온라인에서 나온 종목이라 좋은 것 같습니다. 근데 잠시만 한 일 분 정도만 제가 광고 좀 할게요. <laughs> 그 혹시 뭐 구독자분이나 보시는 분들 중에서 제가 이거 링크 걸어 놓을 건데 이쪽, 이쪽 전남권이나 경남 뭐 하동 진주 광주까지 어, 스터디 혹시 관심 있으신 분들 계시면 음, 이렇게 제가 온라인으로 유튜브에 계속 올리긴 하지만 혹시 관심이 있으시면 음, 지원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어, 저희 꾸준히 십구 년도부터 꾸준히 해와서 대신에 이제 이렇게 종목 분석 간단하게는 하셔야 되는 이제 돼야 될 것 같아요. 산업 스터디부터 산업 공부부터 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라서 어, 지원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 제 거 여기는 어, 저희 Sky investment 그 주소도 적어놨고 제 거 일일 일 종목 리포트 하는 것도 적어놨습니다. 이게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보시고, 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음, 지금 얼마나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음, 오십 분이나 보셨는데 아무튼 음, 관심 있으시면 보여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음, Sky investment 이것도 이제 제가 운영을 하는데 저 이제 보시는 분들은 스타일을 알겠지만 뭐 편집하고 그런 거 전혀 없거든요. 그냥 생 라이브로 저희 스터디 한 거, 어, 기록용으로 해놓으려고 이렇게, 음, 십구 년도 거 자료부터 십구 년이 맞나요? 음, 언제 거부터 했는지 모르겠는데 십구 년 팔월 달부터, 어, 했던 것 같은데 아무튼 오늘 이번에 이제, 어, 유월 달까지 오프라인으로 하다가 코로나 심해져서 못하고 오랜만에 만나서 저희가 했거든요. 네, 뱅뱅뱅님, 캠트로닉스랑 무니스님, 고려 아연까지 해서 이것도, 어, 유튜브 링크를 혹시 모르시는 분도 있을까봐 달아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만 더 이게 <laughs> 말씀드리면 이거는 아니죠, 이게 이걸로 하면 안 되고, 어, 아무튼 그렇습니다. Sky investment는 이렇게 좀 될 것 같고, 스터디 어, 쓸데없는 소리 많이 했네. 이거 유비쿼스는 이전에 했던 종목이라 조금 음, 간단하게 말씀드리려고 한 거고, 일단은 음, 유비쿼스 제가 질문에도 썼는데 뉴스가 굉장히 이제 발표 타이밍이 굉장히 좋은 것 같더라고요. 이게 어, 이번에 미국에서 일조 달러 어, 법안 가결을 했다. 이게 뭐, 뭐 테이퍼링도 했고 확정이 됐는데 이제 금리 인상까지 악영향을 줄 거다라는 의견도 있는데, 일단은 이제 파이브지 관련주 중에서는 어, 나쁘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을 저 개인적으로 좀 했거든요. 이게 어, 미국 공화당이 살린 바이든표 인프라 예산안이라고 해서 음, 어, 천이백조 음, 달러에 대한 이제 투자고, 이게 음, 여기 운송, 도로, 교량, 수도, 광대역 통신 등에 오천오백억 달러 신규 자금을 투자하는 내용이 담겨 있다 했는데, 광대역망이 육백오십억 달러 돼 있거든요. 이게 칠백칠십 조 정도 되나요? 이게 어, 계산기 해본 거 있는데 육백오십억 달러가 칠십칠조, 음, 미국에서 칠십칠조 쓰는 거라서 좋지 않을까. 파이브지 이제 워낙 눌려 있잖아요. 이전 뭐 주가가, 주가 자체가 워낙 음, 오르는 게 거의 없는 상태라 음, 약간 모멘텀을 받지 않을까 하는 생각하고, 이제 숫자는 나온다. 근데 이제 워낙 투자 어, 모멘텀이 없어서 안 좋았었는데 이걸로 조금 주가가 움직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면 안 되겠죠, 제가. <laughs> 아무튼 뭐 좋다고 했다가 안 좋으면 안 되니까. 유비쿼스 이제 잘 설명해 주셔서 이전에 저희 음, 레스비님이 하셨던 거랑 어, 발표 내용은 크게 뭐 다르진 않으셨고요. 어, 아니 두 분 다 엄청 잘 내용 요약해 주셔서 감사하게 잘 봤고, 조금 제가 유심히 본 거는 음, 두 분 다 말씀하신 것처럼 음, 스쿨렛 이것도 좋아 보이는데, 음, 요거, 요거 새롭게 이제 음, 좀 넣어 두셨더라고요. 저희 코핑님이 투자 포인트에 이거 잇섭이잖아요. 잇섭 삼백만 유튜버 잇섭이 에프티티에이치망 조기 전환할 거라고 이제 생각을 하, 했는데, 이게 이제 케이티 쪽에서는 이렇게 영향력 있는 인플루언서가 어, 유튜브에 이렇게 하면 확실히 다른 일반인들이 이렇게 목소리 내는 것보다 더 크게 영향을 받을 것 같거든요. 저도 이거 이제 영상을 보진 않았는데 뉴스만 보고 음, 팔만 팔천 원 냈는데 케이티 십 기가 인터넷 실제 속도는 일 점 삼 기가 이런 거 보면서 에프티티에이치망을 조기로 전환을 하지 않을까. 근데, 어, 저도 이렇게 생각을 했었거든요. 짧게 생각했는데 투자에는 적용을 못했는데 이거 잘 빼주신 것 같아서, 음, 그래서 저희도, 저도 뭐 직장이랑 집에 다 케이티 쓰고 있는데 이번에 접속 장애도 나고 했었잖아요. 그래서, 음, 이런 게 좀 투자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고 저는 저거 조금 유심히 봤습니다. 저거 잘 뽑아낸 것 같아서, 잘 찾으신 것 같아서, 어, 저희 코핑님이 절대 주식을 안 하신다고 했었는데 <laughs> 저랑 작년부터 엄청 실력이 엄청 느셔서 제가 항상 기분이 좋습니다. 코핑님 발전하시는 거 보면 뭐 저도 주린이지만, 음, 저 믿고 이렇게 같이 해주신 거에 대해서, 음, 나중에 좋은 일만 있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하고, 음, 이거는 제가 질문했던 부분인데 넘어갈게요. 어, 삼성전자 쪽에 임원들을 했다. 여기에서 리스크로 좀 뽑아주셨는데, 음, 저도 여기 동의를 했습니다. 투자 리스크, 파이브지 종목 주가 상승의 호재는 대부분 수출 실적 비중 상승이다. 근데 이제 이 뉴스가 기대감을 좀 끌어주지 않을까. 어, 인프라 뉴스가 기대감이 붙으면 이제 죽어있던 것, 음, 시장에서 투자, 음, 좀 저평가가 장기화 될 수 있다고 판단했는데 이게 좀 좋아질 수도 있고, 회사 아이알 의지 부족 조사하면서 많은 검색을 해봤는데 담당할 수도 없고, 어, 리포트도 한경에는 거의 이천이십 년도에 나오고 없는 상태거든요. 그러니까는, 음, 남들이 안 보는 종목이라고 봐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아이알 의지가 부족하던 전을 꼽, 꼽는다. 교육청과 학교 간의 불협화음으로 사 단계 확대가 지연된다. 어, 이거는, 음, 매출 지연 우려, 우려하신 것 같고, 어, 기본적인 파이브 섹터의 무관심, 관심이 매우 부족하다. 여기 첫 번째 거랑 조금 두 번째 거 일맥상통할 것 같은데 이 뉴스로 시장의 흐름을 한번 돌려 세우진 않을까. 뭐 저는 보유 종목이 아니라서 말씀 편하게 할, 할 것 같은데, 이번에, 어, 서진 시스템도, 음, 파이브지 종목으로 저도 발표를 했던 종목인데 서진도 실적이 잘 나와서, 어, 이런 게 조금 합쳐지면 우리 김민우님인가요? 김민우 이거, 어, 아무튼 음, 이름이 좋네요. 음, 그렇습니다. 이거.
유비쿼스랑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일단 숫자가 찍히니까 파이브지 관련주 중에. 음, 음, 근데 이제 저렴하고 그래서 뭐 하방이 막혀있는 종목이라도 종목이라고 봐도 음, 뭐 리스크가 될 만한 건 크게 보이지 않는다라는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네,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주말 잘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